사업이 망해서 파산하는 기업, 장사가 안 돼서 문을 닫는 가게들이 많습니다. 가게 문을 닫고 피눈물을 흘리는 분들의 사연을 들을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경기 침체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었는데도 잘 되는 회사와 가게들도 많습니다. 왜 누구는 사업에 성공하고 누구는 실패할까요? 백만장자나 박봉에 시달리는 월급쟁이나 똑같이 하루 세끼를 먹습니다. 그런데 누구는 부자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누구는 돈에 쪼들리며 한 달 벌어 겨우 한 달 먹고 삽니다. 월스트리트의 철학자로 불리는 가치 투자자 하워드 막스는 투자에 대한 생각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행을 바라는 것은 좋은 투자 전략이라고 할 수 없다. 자신의 통찰력에 집중해야 한다. 농구에 관한 속담 중에 선수의 키는 지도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다. 이것은 코치가 아무리 선수를 잘 지도해도 그 선수의 타고난 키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뜻이다. 마찬가지로 통찰력은 누가 가르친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 여느 기술들이 그렇듯이 투자에 대한 이해력이 그저 남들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있는 것뿐이다. 다시 말해 투자자들에게 꼭 필요한 약간의 현명함이 이들에게는 있는 것이다. 물론 그것은 노력의 산물이기도 하다. 하워드 막스는 통찰력이란 가르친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고 일축합니다. 통찰력을 설명하면서 농구선수의 키와 연결지어 비유한 것을 보면 그가 얼마나 통찰력 있는 사람인지를 알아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2017년 포브스 선정 가장 부유한 미국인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 백만장자이기도 합니다. 코치가 전략이나 전술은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구 선수로서 마땅히 갖춰야 할 볼에 대한 집착, 팀에 기여하는 헌신, 경기를 봐주는 팬들에게 감사하는 약간의 현명한 태도는 가르쳐줄 수 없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약간의 현명함은 노력의 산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즉, 타인이 통찰력을 가르쳐줄 수는 없지만 자발적으로 노력한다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비 창업자와 사업가는 궁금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 창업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어떻게 하면 창업하고 3년을 버텨낼 수 있을까요? 지속 성장하는 사업 운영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잘 되는 사람의 사업 마인드와 시스템은 무엇인가요? 이 책 무조건 잘 되는 사람은 이렇게 사업합니다는 사업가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TOP 50의 명쾌한 해답을 담고 있습니다. 누가 성공하는가? 왜 성공하는가? 어떻게 성공하는가? 부자 사업가들이 절대로 말해주지 않는 사람과 돈을 끌어당기는 시크릿이 가득합니다.
이 책을 쓴 이상태 대표는 경영학 박사이자 보아스사회공헌재단 이사장, 주식회사 서신아이텍 대표이사, 서정대학교 겸임 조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그는 공직과 대기업을 두루 경험하고 최종 목표인 사업가로 독립하여 성공했습니다. 영리법인과 비영리법인을 동시에 경영하는 하이브리드식 경영을 이끌며 공익과 사익의 동반성장이라는 새로운 기업가치 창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공직과 기업을 넘나들며 직접 경험한 일과 남들이 접하지 못했던 사례를 수집하여 사업과 사업가의 실체를 낱낱이 공개합니다. 그 사례가 매우 다양하고 구체적이어서 독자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을 요리에 비유하여 새로운 희소가치 전략을 제시한 것은 다른 책에서 볼 수 없었던 차별성입니다. 이 책은 사업의 본질을 심도 있게 연구하여 예비 창업자와 이미 사업의 본궤도에 오른 사업가들에게 새로운 통찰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잘되는 사업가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비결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업의 성패는 남들이 모르는 노하우나 비법에 있지 않습니다. 사업가가 자신의 일과 삶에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로부터 약간의 현명함, 즉 통찰이 나옵니다. 사업계획, 재무나 마케팅, 관리, 운영은 잘 몰라도 얼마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사업은 다방면에 지식이 모자라서 망하고 고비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가는 넓게 보는 사람이 아니라 깊게 보는 사람입니다. 사업가는 넓은 식견과 경험을 두루 갖춘 존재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자기가 정말 잘 알고 잘할 수 있는 분야를 깊게 보는 사람입니다. 성공한 사업가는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규정합니다. 오늘 백만장자 사업가와 단둘이 식사한다면 어떤 이야기를 하시겠습니까? 장사나 사업에 관해 잘 모르면서 무작정 창업했다가 폐업 위기에 처했거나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사람들은 부자 사업가에게 묻고 싶은 것이 많을 것입니다. 이 책 무조건 잘되는 사람은 이렇게 사업합니다는 예비 창업자와 사업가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을 요리할 때 조리도구를 이용하는 방법과 연관지어서 얘기합니다. 1장에서는 부자 사업가의 손을 다룹니다. 사업가의 손은 돈을 버는 기본 도구입니다. 많은 초보 사업가들은 경험이 부족합니다. 제대로 된 조언 없이 막막하게 사업을 시작합니다. 절반 이상이 망합니다. 사업할 때 믿을 수 있는 것은 결국 자신의 두 손뿐입니다. 사업가는 반드시 두 손에 집중해야 합니다. 내 손에는 무슨 기술이 있는가? 내가 하는 이 사업은 내 손에 맞는 일인가? 어려운 상황에서 손을 내밀면 기꺼이 자기 손을 보태줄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는가? 지금 하는 사업과 다른 프로젝트를 직접 해본다면 내 두 손으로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
다이아몬드와 애플의 제품에는 전혀 다른 듯하지만 한 가지 공통적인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손입니다. 백만장자 사업가는 가장 먼저 사람들의 손을 봅니다. 그 손이 무엇을 붙들고 있는지를 살핍니다. 실생활에서 사람들의 손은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왜 그곳으로 손이 가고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손의 욕망에 부자 사업가가 되는 기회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2장에서는 부자 사업가의 칼에 관해 말합니다. 칼은 사업에서 필요한 것만 남기는 도구입니다. 초보 요리사는 재료를 칼로 어떻게 잘라야 하는지 모릅니다. 무엇을 남겨야 하고 버려야 하는지 감이 오지 않습니다. 초보자일수록 일단 칼을 손에 쥐고 싹둑싹둑 자릅니다. 기술이 부족하니 손을 베이는 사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노련한 셰프가 초보자에게 곧바로 칼을 잡게 하지 않는 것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칼을 들어 재료를 자르고 써는 일은 쉬워 보입니다. 남들도 다 아는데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도 이런 오류를 범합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가장 큰 적은 자의식과 자의적 판단입니다. 나한테 끝내주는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이 생각에 무슨 근거가 있습니까? 사업가는 이런 생각부터 날카로운 칼로 잘라내야 합니다. 필요 없는 재료부터 칼로 잘라내야 합니다. 사업은 뭔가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빼내는 것입니다. 잘되는 사업가는 자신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칼같이 구분합니다. 사업가는 많은 일을 하지만 멀티플레이어가 아닙니다. 한 번에 다양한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일 뿐 그가 하는 모든 것들은 자신이 추구하는 사업 영역 내의 일입니다. 사업의 기회는 불편함을 잘라내고 새로운 경험을 만드는 것에서 나옵니다. 최근 플랫폼 산업들의 비약적인 발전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토스와 카뱅은 기존 은행 거래의 불편함, 카카오택시는 택시를 잡는 불편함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사업가와 소비자를 구분짓는 차이는 여기서 나옵니다. 소비자는 불편하다고 불평하는 것에서 그치는 반면에 사업가는 이를 수익으로 연결지을 방법을 고민합니다. 그리고 확신이 들면 결단하고 과감히 칼을 꺼내듭니다. 3장에서는 부자 사업가의 불에 관해 말합니다. 불은 사업을 일으키는 도구입니다. 일본 경영학계의 거두 이타미 히로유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범한 경영자는 지시한다. 좋은 경영자는 설명한다. 뛰어난 경영자는 모범이 된다. 위대한 경영자는 직원들의 마음에 불을 붙인다. 초보 사업가가 무인도에 떨어졌습니다. 가진 것이라곤 칼, 부싯돌, 나무가 전부입니다. 사업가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집짓기? 불 피우기? 아닙니다. 살아남아야만 하는 이유를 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비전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회사의 비전은 무엇인가요? 비전에 대해 고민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사업가의 불은 비전의 부싯돌에서 나옵니다. 사회 문제 해결에 비전이 있습니다.
사업가는 먼저 비전을 정해야 합니다. 사업가정은 배를 운항하는 것과 같습니다. 파도를 맞으며 흔들릴 수는 있어도 목표한 항구에 도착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비전을 명확하게 정하기 위해서는 왜 돈을 벌어야 하는지, 사회에 어떻게 이바지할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4장에서는 부자 사업가의 체에 관해 다룹니다. 체는 사업에서 옥석을 가리는 도구입니다. 사업가의 마음속 체는 사업가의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의 정체성이란 사업에 있어 지극히 개인적인 영역이 아닌가. 그런데 이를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해답은 간단합니다. 오늘날 소비자들은 제품으로서의 소비와 감정으로서의 소비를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튜브 등을 통해 리뷰 콘텐츠가 활성화하면서 제품의 장단점은 물론 회사가 어떤 철학으로 제품을 만들고 있는지까지 낱낱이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눈이 높아진 소비자들은 자신의 취향을 적극적으로 생산자에게 요구합니다. 인터넷으로 거래되는 거의 모든 상품에 감정적인 댓글이 달립니다. 사람들은 댓글에서 타인의 감정을 대략 훑어보면서 제품의 구매 여부를 결정합니다. 당연히 사업가는 수많은 소비자의 목소리 중에서 무엇을 채로 걸러낼 것인가를 정해야 합니다. 사업에 실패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깊이 알려고 하지 않고 잘 아는 체를 합니다. 둘째, 필요 이상의 고집을 부리다가 체하여 도태됩니다. 셋째, 실패의 책임을 다른 곳으로 돌리고 모른 체하여 실패합니다. 5장에서는 부자 사업가의 계량컵에 관해 말합니다. 계량컵은 사업을 측정, 관리, 개선하는 도구입니다. 정량은 대량으로 요리할 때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군대밥이 왜 그토록 맛이 없는지 이해가 될 것입니다. 사업도 규모가 커질수록 사업가의 의도에서 벗어나 엉망진창이 되기 쉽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업을 계량화할 수 있을까? 사업가는 이 고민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첫째, 효율이 비효율을, 비효율이 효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효율적인 것을 일방적으로 찬양하고 그것에 맞춰서 움직이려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오해가 빚어집니다. 계량화와 효율성을 유사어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계량화는 불필요한 것을 없애고 창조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기본적으로 꼭 지켜야만 하는 최소한의 기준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직 필요한 것만 생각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에는 효율적으로만 사고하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온갖 비효율적인 것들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제품의 패키지가 그런 것 중 하나입니다. 내용물만 좋으면 되고 상하지 않게만 하면 되는 것 아닌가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제품 패키지 또한 상품의 일부입니다. 애플이 패키지 디자인에 지속해서 공을 들이는 모습을 보면 때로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을 정도의 집착이 엿보입니다. 정말 효율성만을 따지면 이렇게 해야 할 이유가 있나요? 애플 제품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사줄 사람들이 많을 텐데 말입니다.
둘째, 사업은 계량화로, 고객 서비스는 비계량화로 해야 합니다. 사업을 계속하여 계량화하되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고객 서비스의 향상입니다. 이것은 비계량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병원에서 환자들의 대기열이 길어지면 환자들은 짜증을 냅니다. 아무리 그 병원이 좋은 의료기구를 이용해 치료한다고 해도 이는 일반 고객들이 전혀 알지도 못하고 알고 싶은 내용도 아닙니다. 이때 대기열이 길어서 짜증을 내는 고객들에게 대기열이 길어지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커피 혹은 차를 대접하는 서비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쉽다고요? 이를 실제로 하는 병원이 정작 얼마나 있을까요? 이 서비스는 의료와는 무관합니다. 계량적으로 본다면 사업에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면 더 좋은 일입니다. 6장에서는 부자 사업가의 믹싱볼을 다룹니다. 믹싱볼은 사업과 사업을 섞는 도구입니다. 부대찌개의 개념으로 사업과 사업을 섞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콜라보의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창조성이란 반드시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것들을 조합하는 것에서도 나오기 때문입니다. 사업가는 항상 콜라보의 개념을 염두에 두고 접근해야 합니다. 7장에서는 부자 사업가의 냉장고에 관해 말합니다. 냉장고는 나의 경험을 보관하는 도구입니다. 사업가에게 첫 번째 재산이 사람이라면 두 번째 재산은 경험입니다. 경험은 자발적인 열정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사업가에게는 소중한 경험을 장기 보관해주는 냉정이라는 냉장고가 필요합니다. 사업은 경험을 파는 것입니다. 경험의 시작은 나에서 비롯되지만 최종적으로는 고객의 경험으로 귀결되어야 합니다. 제품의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고객의 경험에 집중하지 않으면 사업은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업을 구상하고 무엇을 목표로 하고 있건 간에 사업가는 수많은 장애물을 만납니다. 사업하기 전에는 당연해 보이는 것들도 알고 보면 당연하지 않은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힘든 과정을 거쳐서 사업가는 궁극적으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돈? 아닙니다. 돈은 부차적입니다. 사업가가 궁극적으로 얻게 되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렌즈입니다. 현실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자기만의 렌즈를 얻게 됩니다. 이 책 무조건 잘되는 사람은 이렇게 사업합니다는 사업가의 고민은 무엇이며 사업가는 어떤 통찰력을 가져야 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이를 위해 사업가가 마땅히 가져야 하는 일의 철학을 조리도구라는 프레임으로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제시하는 사업의 7가지 도구만 알면 희소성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읽고 시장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자가 몸소 체득한 부자 사업가들의 마인드와 실행력은 그동안 탈피하지 못했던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책은 사업의 본질을 심도 있게 연구한 결과물이므로 사업가뿐만 아니라 창업을 꿈꾸며 퇴사를 준비하는 20에서 30대 젊은 직장인, 취업 등 진로를 모색하는 대학생들에게도 유용한 책입니다. 미래의 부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 사업의 본질을 다룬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사업을 하다 보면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힘들고 외로워서 밥 한 숟가락 뜰 마음이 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의 뱃속은 그런 고상한 고민 따윈 모르겠다는 듯이 매 끼니를 요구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사채업자가 있다면 그건 우리의 뱃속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업하다 보면 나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이 와중에도 밥이 넘어가느냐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 때도 어김없이 허기는 찾아와서 더욱 비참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런 비참함을 이겨내고 한술 뜨는 것이 사업가를 한 단계 성장시킨다고 믿습니다. 이 책이 사업의 본질과 비본질을 고민하고 연구하는 사업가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주고 영혼을 위한 해장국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책의 독자들이 뜻하는 대로 사업을 읽어내어 자기만의 자유를 쟁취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